안녕하세요. 박신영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아, 제가 내일 모레가 할로윈 데이라서 그래도 지금까지 팔 회차까지 같이 하셨던 원장님들과 같이 그 기쁨을 같이 <laughs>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복장으로 어, 입고 왔습니다. 좀 재밌으셨죠? 자, 오늘은 이제 췌장 시간입니다. 자, 보시면은 아마 이제 제가 오늘 아, 뒤쪽에 쭉 가다 보면은 오늘 이번 주 며칠 전에 검사했던 췌장 케이스 또 몇 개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아, 그러기 위해서는 췌장에, 원장님 췌장의 병변들은 뭐 씨티로도 백 퍼센트 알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detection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 사람에 따라서 췌장의 에코가 되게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게 지방인지 췌장인지 가스인지 이 세 가지만 감별하시면 췌장의 눈이, 어, 췌장이 보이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 체격이 좋으면 좋을수록 물혹 같은 병변들이 우리 지방간에서도 그렇죠. 지방간이 많은 사람들은 물혹인지 아닌지 낭종인지 감별이 안 됩니다. 그냥 어떻게 보이죠? 저에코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췌장을 검사할 때도 이게 뭐 저에코야, 이게 뭐 낭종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뒤쪽에 오늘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낭종성 병변입니다. Cystic neoplasm을 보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체형을 검사할 때 보셔야지만 추측을 하시면서 예측을 하시면서 병변을 잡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뭐 긴 거 기라 그러니까 기지 뭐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어, 솔직히 textbook에서는 나와 있지 않은 실제 저 제가 일부러 검사했던 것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 그거를 참조하셔야지 이제 자꾸 들-, 눈에 들어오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 호발구요, 어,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잠깐 리뷰라는 게 딴 게 아니라 오늘은, 어, 췌장의 미부를 저 다음 주에 또 비장을 하겠지만 요것도 보겠습니다. 자, 형태가 되게 다양한데요, 사람마다. 그쵸? 자, 뭐 일단은 spleen을, 그쵸? Splenic vein이 보이게 잡는 게 아니라, 그쵸? 물론 급여 양상은 splenic vein 일단 잡았다는, 어, 도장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splenic vein이 잡지만 실제로 어떤 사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spleen이 있는 위치에서, 어, 미부가 보여지는데 vein이 없는 위치에 보여집니다. 또한 body가 되게 조그맣고 tail이 큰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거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어떤 타입이냐면은 체격이 엄청 큰 사람이죠. Splenic vein까지 안 오는 경우가 많고 splenic vein 우리가 아래쪽에 우리가 실제로는 췌장의 tail이 있지만, 있지만 그 위치를 벗어나서 있는 경우도 많고 췌장의, 어, 우리가 cystic neoplasm은 main duct에서 생기는 게 아니라 그쵸? Peripheral 쪽에 있는 small duct라든가 이런 쪽에서 분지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